이제 저의 불로소득의 꿈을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요. 그래서 제 전재산을 코인에 투자하고 싶은데 앞으로 코인의 흐름이 어떻게 될까요?
전재산이라니, 인생을 날로 먹으려는 당신의 강한 의지가 느껴집니다. 그 선택이 당신을 천국으로 이끌지 지옥으로 이끌지를 알고 싶은 거군요.
맞아요. 이제 월급 루팡질도 지쳤어요. 그냥 시원하게 놀고 먹고 싶어요. 부디 제 투자의 결말을 알려주세요.
당신의 투자는 큰 바다에 떠있는 작은 배와 같아요. 파도 위를 떠다니며 때론 폭풍우를 만나고 때론 고요한 바람을 만날 거예요. 그 끝에 영광과 상처가 동시에 있을지도 몰라요.
그런 동네 누렁이도 할 수 있는 이야기 말고요. 결과를 알려주세요. 그딴 소리 들으려고 여기다 반년치 월급 꼬라박은 거 아니에요.
알겠습니다. 당신이 원하는 것은 결과군요. 당신의 코인 투자는 위험한 폭풍우를 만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큰 이득과 큰 손실이 교차하며 눈물과 웃음, 공포와 쾌락이 공존한.
한 번만 더 확률빵 이야기를 한다면 당신의 죽방을 날리겠어요. 결과만 알려주세요.
호, 나루호도. 당신은 과정보다 결과가 더 중요한 사람이군요.
당신의 눈처럼 당신의 뇌도 기능을 정지했나요? 과정이 중요하면 코인 따위를 왜 해요? 생각을 좀 하고 아가리를 오픈하세요. 자꾸 개수작 부리지 말고 빨리 결론을 말해줘요.
알겠습니다. 투자 이후 당신의 미래를 보겠습니다. 1년 뒤 당신은 마치 맥도날드에서 춤추는 한 마리의 쾌변의 요정 같군요. 하늘에서 내려온 비데를 머리에 쓰고 정신 나간 듯 테크토닉을 추고 있어요.
그게 무슨 소리죠? 좀 더 알아듣기 쉽게 말씀해주세요.
어리석은 인간이요. 당신은 신의 계시를 이해하지 못하는군요.
그건 스티븐 호킹이 뇌를 두 개 달고 부활해도 못 알아들을 거예요. 정상인들이 쓰는 한국말로 해주세요.
알겠습니다. 좀 더 알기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마디로 당신은 하늘에서 내려온 쌍봉낙타 위에서 우엄을 들고 스스로에게 채찍질하는 병신 아이 인물이 될 거예요.
마지막 기회입니다. 계속 고상한 척하면서 구강으로 똥을 싸신다면 여기서 당신과 나의 속세와의 인연은 끝나고 사후세계를 증명하러 갈 거예요. 자, 비트코인은 다시 오른다, 내린다. 둘 중에 하나로만 말씀하세요.
내가 그걸 알면 이렇게 살겠냐, 이 병신 같은 년아! 병신 같은 년아! 병신 같은 년아!